이거 내가 멈춰줄게.
우와.
와, 누나 진짜 힘세지? 이거 힘 진짜 세. 그치? 시우리 이렇게 할까?
자,
시우리 이거 뭐야?
밀가루.
밀가루?
응.
네.
어.
어, 사진 찍고 계셨어.
시우라, 으쌰으쌰 해야지.
왜, 시우라, 왜?
알았어, 알았어.
안 놔줘?
안아줘.
다시? 그러면 시우리 여기에 앉자.
대박. 빨리 찍고 싶지?
나비 시우리는
응?
나비랑 비행기랑 별이랑 찍고 싶고
응.
여기에 밀가루가 들어가는 거야?
응.
밀가루?
응.
와,
그래야 이게 오일리하지가 않지.
이제 다 했어.
그래?
응, 이제 다 했지.
조금 더 할까? 응.
이제, 이제 시우리한테 줘.
배터리가 더 자,
응, 이제 반짝이.
야, 밀가루를 해야지, 시우라.
밀 거야? 밀가루를 먼저 이렇게 해야지.
뿌려야지, 시우라.
쉬라, 쉬라. 떼봐, 떼봐. 오, 그만, 그만, 그만.
어,
그만, 그만. 됐어, 이제 할까?
응.
이거, 이거, 쉬리.
시우라 한번 해봐.
이제 손 씻어줘.
손 안 씻어도 돼. 그냥 하는 거야.
아니야, 다 묻어줘.
손 안 씻어도 돼, 시우라.
손 씻어줘.
먼저 한번 눌러줘야겠다. 너무 두꺼워서.
자, 응, 괜찮아. 너무 많은데? 자, 정윤이 이거 해.
조금만 해. 응.
이렇게 하고,
내가 해볼게.
응.
내가 해볼게.
자, 알았어. 응.
내가 손 씻어줘.
이제 비행기 쿠키.
귀여워. 좀 더 얇게 해야지, 시오라. 자,
이제, 이제 비행기 쿠키.
비행기 쿠키?
난 나비 쿠키.
나비 어딨어? 나비 여기 있네.
저,
자.
오, 네, 짜잔. 치즈.
알았어. 이거 Chinese 음악이에요?
아니?
<laughs> 그런 거.
그래?
이것 좀 봐. 쿠키, 나비, 나비.
기억이 나야지, 이제.
자, 이제 또 밀면 돼.
응.